자, 따라 부릅니다. 아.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네, 아주 잘했어요. 내 목소리가 크게 들려가지고 지금 하나하나 되는데, 에, 어떤 형태든 괜찮습니다. 트로트 형태로 불러도 좋고, 네, 뭐 가곡 형태로 불러도 좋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정해진 것이 그렇죠.
없다.
어.
여기는 안 나와.
안 나와요?
네.
화면은 안 나와요.
화면이 안 나와요?
안 들어가요.
꺼졌네. 괴롭습니다. 뼈마디도 막 아프고 막 그래 이제. <laughs> 어, 그래서 중생은 모두 고역에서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해요. 우리의 모든 열망이죠. 근데 여기서 제시를 하고 있죠. 관자재보살님이 고역에서 벗어났는데 어떻게 해서 벗어났다고요?
오온이 공함을
오온이 공함을
네.
관하시어.
관하시어.
오온이 뭘까요?
음.
다섯 가지입니다.
색수상행식,
색수,
아, 그래 여기 아주 기본적으로 되셨네요. 색, 수,
수, 상,
수상행식.
상, 행, 식 다섯 가지예요.
행, 식,
색은 물질이고 수상행식은 뭘까요?
정신.
정신적인 거예요. 곧 우리 인간의 어떤 실체를 의미해요. 몸뚱이가 있고 이 몸뚱이를 통해서 정신적인 것이 작용을 하죠. 그렇죠?
예.
네.
그것을 오온이라 그래요. 그 오온. 그런 작용들이 뭐 어떻다고요?
공함을 관하시어.
공함. 공함이라는 것은 없다, 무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거는 있다 없다를 놓고 이분법적으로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공함이라는 것은 정해진 것이 없다. 실체가 없다 이 말이에요. 정해진 게 없으니까 실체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게 공의 참 의미예요. 오온이라는 것이 우리가 인간이 몸이 가지고 있는데 이 몸을, 몸을, 몸 중에 감각, 눈을 통해서 이렇게 사람을 봤는데 그 사람을 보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판단을 하고 이런 작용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것이 정해진, 그것이라고 꼭 정해진 것이 없다라는 것을 관하셔서 깨달으셨다 이 말이에요. 관한다는 것은 깊이 평정한 상태에서 있는 그대로 이렇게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듯이 이렇게 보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나라는 자체도 이렇게 내, 나에서 빠져나와가지고 나를 전체를 보는 거야. 물질도 보고 나의 생각 작용도 마음까지 다 보는 거죠. 그것을 관한, 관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게 관하셔가지고 에, 깨달음 얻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됐다? 결과적으로 모든 고액에서 벗어났다. 반야심경은 이 첫 귀절에 여러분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고액을 벗어나야 되느냐를 정확하게 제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못 알아들으니까 어떻게 해요? 사리자 하고 부릅니다. 사리자요 이렇게 부릅니다. 여기 안경 끼신 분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해운입니다.
이해욱 씨?
운.
운.
네.
해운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못 알아들으니까. 여러분 아이들이 바깥에서 열심히 노느라고 밥 먹을 때를 몰라요. 그럼 어때요, 엄마가? 개똥아 하고 부르죠. 그럼 애가 딱 듣고 어? 밥 먹을 땐가? 이렇게 알죠. 사리자야. 각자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 정도로 아시고요. 한번 같이 따라해보세요.
관자재보살이 비반야 바라밀다를 행할 때 혼이 복남을 관하시어 모든 고액에서 벗어나느니라.